안녕하십니까. 18달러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사업자 여러분들께서 회원가입 시 어려움을 겪고 있는 Gmail 계정에 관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만든 안드로이드 OS를 쓰고 있는 휴대폰은, 즉 삼성, LG 계열은 모두 Gmail 계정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자신의 휴대폰에서 Gmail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제일 위쪽에 손가락을 갖다 대면 다운 드래그 할 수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탭을 클릭합니다. 여러가지 안내 탭 중 사용자 설정 탭을 클릭합니다. 휴대폰 기종마다 인터페이스가 다르지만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계정 탭을 클릭합니다. 다음 구글 탭을 클릭하면 휴대폰 가입 시 등록했던 Gmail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글 Gmail을 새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클릭하여 제일 위쪽 돋보기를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Gmail을 입력하고 자판에서 돋보기를 클릭하여 검색합니다. Gmail을 설치하면 바탕화면에 그림과 같은 Gmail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클릭하여 열면 좌측 위쪽에 세 줄의 추가 메뉴가 보입니다. 클릭합니다. 이미 가입되어 있는 Gmail이 보이고 우측에 조그마한 역삼각형을 클릭하면 아래쪽에 계정 추가 탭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탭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은 안내에 따라 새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사장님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